안녕하세요. 마침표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중리동 한남대학교 인근에 위치한 신축급 1.5룸 매물입니다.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개방감이 좋고 실내가 밝고 쾌적한 느낌이에요. 건조기를 포함한 풀옵션 가전이 모두 갖춰져 있어서 정말 몸만 오시면 바로 입주 가능한 편리한 공간입니다. 거실과 방 사이에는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어서 공간이 자연스럽게 분리되고 원룸이지만 투룸처럼 느껴질 만큼 구조가 잘 나왔어요. 채광도 아주 좋아서 햇살이 은은하게 들어오는 게 인상적입니다. 거실 공간에는 소파를 두고 TV를 보거나 책상을 놓고 게임을 하거나 자택근무를 하기에도 딱 좋은 구조예요. 공간이 여유로워서 생활 패턴에 맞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안쪽 방으로 들어가면 더욱 포근한 느낌의 공간이 펼쳐지는데요. 슈퍼싱글 침대가 놓여 있어서 아늑하게 쉴 수 있고 방 쪽에도 창문이 있어서 자연광이 잘 들어오며 밝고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한쪽 벽면에는 전신 거울과 드레스룸이 함께 있어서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수납이 많은 분들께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옷과 물건을 한쪽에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공간 활용이 좋고 집안이 한층 더 정돈된 느낌을 줍니다. 화장실도 마감이 깔끔하고 청결하게 관리되어 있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마음에 드시면 언제든지 마침표 부동산으로 편하게 연락주세요.